레드썬 김영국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아, 수능 특집 아, 이 편 아, 오늘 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예. 아, 아이. 우리 이제 이, 아, 저도 학창 시절에 아, 계속 반장 아니면 회장만 계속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그래도 다행히 제가 아, 성적이 계속 아, 상위권에 예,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마흔 살 넘어까지도 아, 아, 포천 종문의과대학에 예, 편입시험을 봐서 도전할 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예, 공부하는 좀 자신감이 있는 그런 아, 마음을 가지고 있죠. 항상. 공부는 아주 쉽습니다. 아, 어떻게 생각하면 되느냐면 시키는 대로만 하면 일 등이에요. 시키는 대로만 해라. 그죠? 예, 물론 이제 공부할 때, 어, 중요한, 어, 이 관리 대상이 있죠. 그건 뭐냐면 몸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절대 감기 걸리거나 몸이 아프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잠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잠을 막 너무 막 밤을 새버리면 그러면 그 여파가 너무 오랫동안 가기 때문에, 어, 잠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잠이 올 때는 어, 커피를 많이 먹는 학생들이 있는데, 어, 저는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커피를 많이 먹으면 어, 나중에 잠을 잘 때, 어, 잠의 수준이 좋지 않아요. 즉 곤하게 잠을 잘 수가 없어. 뭔가 좀 뭐 카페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불편한 잠을 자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 잠을 쫓는 방법으로, 어, 파스를 바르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파스를, 어, 여기 이마, 이 얼굴 쪽에 바르면, 예, 너무 눈이 좀, 어, 통증이 오니까, 반응이 오니까 이 뒤쪽으로. 그래서 이 귀 뒤쪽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귀 뒤쪽. 예. 예, 귀 뒤, 뒤쪽에 붙이고 또 뒤에 목에다가도 좀 바르고, 그죠? 예, 그렇게 하면, 어, 이제 잠에, 잠을 쫓는데 좀 도움이 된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어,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는 수능 당일까지 꾸준하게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냥 노력해서는 안 되고, 어, 제가 유튜브에서 계속 내가 반복된, 예, 말씀을 드리지만, 어, 사람은 집중력이 아주 뛰어날 때 팔 헤르츠 전후 정도의 뇌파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팔 헤르츠. 예, 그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어, 이렇게 뭐 명상을 한다든지 그런 상태예요. 차분해져 있는 상태. 그죠? 어, 그런 상태. 좀 사심이 없이 좀 느긋해 있는 상태. 아, 그런 상태는 주로 어떤 사람들이, 예, 가지느냐면, 공부를 잘하는 애들 당연히 그렇죠. 공부를 계속 전교 일 등 하는 애들. 그런 애들 보면 뭔가 항상 좀 여유가 있어 보이죠. 성적에 욕심이 없는 것 같고, 응? 좀 덤덤하고 침착한, 예, 약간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 예, 그런 자세를 보여주는데, 아, 그건 아주 좋은 자세라고 봅니다. 예, 더 좋은 자세는 뭐냐? 공부를 잘하는 학생의 자세. 그거보다 더 좋은, 예, 자세는 뭐냐면 선생님의 입장을 취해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 국어 공부 잘하고 싶으면 국어 잘하는 선생님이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 선생님의 입장에서 공부할 때도 어떻게 공부하느냐면, 야, 내가 선생인데, 응? 지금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시험 출제를 해야 돼. 그래서 이거 어떻게 출제하면 애들이 못 맞출까? 내가 선생이라면 문제를 어떻게 출제할 것인가를 관찰하면서 공부하는 마음. 네, 그런 마음일 때가 아마 여러분이, 아, 뇌파가 팔 헤르츠에 해당되는, 예, 그런 그 뇌차, 뇌파가, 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제가 자꾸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서 꼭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이상한, 어, 얘기가 될 수 있는데, 어, 제가 이제 포천 중문의과대학교에 편입을 해서 학교를 다녔어요. 거기 이제 그 동기생 중에, 물론 나보다 나이는 어리죠. 나는 마흔두 살인가에, 예? 예, 편입해서 본과 일 년으로 들어갔으니까. 거기 학생 중에, 예, 이거 실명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 친구가, 어, 이해심이 많은 친구니까 공개해 보겠습니다. 광호라는 친구예요. 어, 이 친구는 성은 빼겠습니다. 광호라는 친구는 시험 때만 되면 <clears throat> 자기가 가르쳐 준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과목에, 예를 들어 뭐, 뭐 세포 생물학이면 그 과목에, 어, 자신이 없는 애들은 모이라 그래. 그래서 자기가 공부를 다 해와갖고 그걸 가르쳐요. 어? 어. 근데 재밌는 건 그렇게 가르치면 이 학생이 항상 높은 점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한 번은 이 친구가 가르치지 않은 적이 있어. 어? 뭐 또 사정이 있어갖고 시간들이 안 맞고 빈 강의실이 없고 막 이래갖고, 예, 가르치지 않은 적이 있는데 그때 성적이 좀 높지 않게 나오더라고요. 아, 광호 듣고 있니? <laughs> 잘 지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의사가 돼서, 어, 좀 그 무게 잡고 있겠죠? 예. 아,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이 선생님이다라고 생각하고 공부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또 시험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학생이라고 하는 마음으로 공부하지 말, 시험 보지 말고 선생님이다. 응? 그래서 수학 시험을 볼 때도 난 선생님이다. 그런 마음으로 시험을 한번 보세요. 음. 또 공부할 때도 난 선생님이다. 그래서 내가 선생님이라면 요번 수능을 어떻게 출제할 것 같으다 라는 그런 마음. 또 실제로 한번 출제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문제를 한번 출제해보세요. 그리고 여러 문제 출제한 다음에 나중에 공부가 끝난 다음에 한번 풀어보세요. 아, 그것도, 어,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요, 아, 쉽게 말하면 점수를 목표로 공부하지 않고 폭넓은 공부를 해요. 예를 들면, 어, 단어 하나를 모른다고 하면 사전을 찾죠. 그러면 대개는 그 사전에 단어를 딱 찾아. 뭐 erroneous, 그죠? 그러면 그 단어를 딱 찾아서 아, 이게 그 뜻이구나. 아, 이렇게 하고 딱 덮습니다. 그렇죠? 근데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사전을 찾아, erroneous, 그죠? 예를 들어서 그럼 그 단어를 찾고 아, 이게 명사형의 에라구나. 아, 이게 또 이렇게 변형이 되는구나. 이렇게 폭넓게 쭉 공부한다는 거죠. 음. 또 예를 들어서 뭐 국사에서 뭐 잘 기억이 안 나는 게 있어. 그럼 그걸 폈죠. 그럼 그걸 충분히 공부한 다음에 책을 덮어요.
자, 그래서, 어, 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막 모르는 단어 나왔다고 탁 펴고 탁 덮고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잘 궁금한 분야가 나타나면 그 분야를 딱, 어, 들어갔으면 폭넓고 충분히 음미를 해. 충분히, 어, 스터디를 한 다음에 덮는다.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된 다음에 그걸 다, 닫아요. 예. 그런 점으로, 어, 여러분들이 항상 내가 점수 일 점 때문에 공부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내가 지금 선생님인데 이쪽 분야에 좀 관심이 있어. 어? 그래서 나라면 이렇게 출제하겠다. 또 이 분야가 나왔으면 어, 이게 이런 분야구나. 이렇게도 바라보고 저렇게도 바라보고 이렇게 좀 폭넓게 좀 관심을 갖고 알아간다 내가. 응? 아, 지적 호기심을 채워나간다. 그런, 어, 마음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한다면, 어, 그거는 이제 머지않아 성적이 올라갈 겁니다. 대체로 성적이 올라가는 과정은 아주 힘들어요. 충분히 공부를 해야 딱 올라가. 그러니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적이 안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충분히 공부를 하면 딱 올라가. 이걸 이제 플라토라고 얘기를 하는데 딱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막 공부를 하면 또 쭉 성적이 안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그게 충분히 쌓여지면 어느 순간 팍 뛰어요, 성적이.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성적을 위, 올리기 위해서라도 여러분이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또 참는 자세가, 조급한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꾸준히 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오늘 수능 특집 이 편, 그죠? 선생님이라는 느낌으로 공부해라. 그죠? 어, 그쪽에 전문, 완전 전문가라는 느낌으로. 어, 그래서, 어, 그 선생님의 입장에서, 여러분 입장이 아니라 선생님의 입장에서 공부하고 선생님의 입장에서 또 문제를 출제한다. 이런, 예, 마음으로, 예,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눈을 감고, 자, 몸의 힘을 쭉 빼세요. 편안하게 심호흡합니다. 자, 눈을 뜨고 레드 선, 눈이 감깁니다. 눈이 감깁니다. 눈 감으세요. 자, 눈 감으세요. 괜찮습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기운이 서서히 몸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이마가 편안해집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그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나른해집니다. 그 아주 부드럽고 편안하며 신비스러운 기운이 이제 여러분의 가슴을 지나서 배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기운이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나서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신비스러운 기운이 이제 여러분의 무릎을 지나서 종아리 아래쪽을 지납니다. 발목을 지납니다. 발바닥을 지납니다. 나른해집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의 머리 끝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마가 편안합니다. 눈 주변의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의 힘이 빠집니다. 느긋해져 넉넉해집니다. 그 기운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양쪽 팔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가슴과 배가 편안합니다. 그 기운이 엉덩이를 지납니다. 양쪽 허벅지가 편안합니다. 무릎이 편안합니다. 종아리 아래쪽이 편안해집니다.
발목이 편안합니다. 발바닥에 힘이 빠집니다. 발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자, 이제 내가 열에서 영까지 세어 내려가면 대단히 깊은 휴식 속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영. 아주 깊어집니다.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휴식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이제 여러분이 숨을 내쉴 때마다 모든 불안, 초조, 긴장, 스트레스가 내쉬는 숨과 함께 밀려나갑니다. 숨을 크게 내쉬어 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이 반복적으로 숨을 내쉴 때마다 모든 불안, 초조, 긴장, 스트레스가 내쉬는 숨과 함께 편안하게 밀려나갑니다. 숨을 들이쉬면 들이쉬는 숨과 함께 넘치는 여유와 평화, 그리고 집중력, 기억력, 자신감이 들이쉬는 숨과 함께 밀려 들어옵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느긋하고 편안해지며 넘치는 집중력, 기억력, 자신감이 들이쉬는 숨과 함께 온몸 가득하게 밀려 들어옵니다. 뇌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활성화됩니다. 집중력, 기억력, 자신감이 대단히 뛰어나지며 이제 여러분은 수능시험 각 과목들 모두의 전문가가 됩니다. 국어 전문가, 영어 전문가, 수학 전문가, 그 각 과목 모두의 전문가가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제 여러분은 수험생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각 과목 전문가로서 공부하는 거예요. 편안하고 여유 있게 시험 준비하며 또 당일날 전문가로서 시험 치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칼날처럼 날카롭고 예리한 빛과 기운과 에너지가 여러분을 향해서 강력하게 쏟아져 내립니다. 이제 여러분은 전문가가 됩니다. 각 과목 모두의 전문가가 됩니다. 자, 이제 모든 과목에 자신 있어. 자신만만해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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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험 그 당일날 시험을 아주 잘 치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내가 셋을 세면 각 과목의 완전한 전문가가 돼서 수능 시험을 아주 잘 볼 수 있게 된 채 천천히 깨어납니다. 하나, 둘, 셋, 깨어납니다. 상쾌합니다. 예, 이제 여러분이 한번 어, 선생님의 입장에서 한번 어, 각 과목 공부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응? 여러분이 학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난 선생님이다. 선생님 입장에 서서 한번 어, 과목을 바라보세요. 또 여러분이 공부하는 그 과정을 바라보세요. 또 시험 보는 과정을 한번 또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공부를 많이 해서 한번 가르쳐 보세요. 어, 친구들 또는 벽에다 놓고 빈, 어, 이 벽을 향해서 한번 가르쳐 보세요. 가르치면서 정리를 해봐. 음, 그게 여러분들에게 좀 새로운 느낌을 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에 수능 특집 삼 편 기대해 주세요. 갑니다. 레드 선!